선생님 이거 켤 겁니다. 요렇게 할 거예요. 라고 절대 얘기 안 해요. 그냥 켜놓고 이렇게 세워놓고 레슨을 하거든요.
아,
그런 느낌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다.
네, 좋습니다.
시작하는 멘트, 뭐 끝날 멘트, 소개하는 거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
뭐가 고민이시라고요? <laughs>
<laughs> 어느 정도 제 인스타를 봐서 또 알고 계시겠지만 버스킹에서 할 자작곡을 쓰는 중에 들어갔고 코드 진행이나 그런 건 나왔는데 가사를 못 쓰겠어요. 적다 보면 너무 센치해진다던가 적으면서도 오글거린다던가 그런 상황들이 <laughs> 너무 많이 나와요.
좀 세게 뱉어도 되죠?
아, 예.
오글거린다 했잖아요. 근데 그게 동현님이에요. 어쩔 수 없어, 그건.
아, 근데 그게 센 게 아니라 이거 맞는 말 아니에요, 그냥?
저 스스로도 적으면서 아 진짜 오글거리는 거 진짜 많아요.
네. 네.
아이디어를 막 적어놓거든요. 최근에 이사하다 여자친구가 이제 그걸 딱 꺼냈어요.
아.
그래서 저를 보여줬는데 쪽팔려서 아씨 당장 버려 씨! 그래서 버렸어요. 다 버렸어요. 저조차도 엄청 오글거릴 때가 되게 많아요. 그건 어쩔 수 없어요.
아.
예. 근데 오글거린다는 말이 우리나라에서 그걸 약간 부끄럽게 여겨지는 가스라이팅이 된 거라 보거든요. 근데 본인 안에 있는 거를 뱉어내는 사람이라면은 그거를 견뎌내고 멜로디를 한번 만들어 봐야 돼요. 예.
아.
그리고 일단은 뭐든 그냥 적어놓고 멜로디를 붙여보세요. 그러면서 스타일이 완성되는 거예요.
그것도 되게 오글거리는 것 같아요. 멜로디가.
하지 마요, 그러면.